시작하자.
예.
In an experiment 어디서? <clears throat> 실험에서 when 사람들이 뭐 될 때 asked 요구받았을 때지. 뭐 하도록? to부정사 하도록 요구받았을 때를 말을 하는 거겠지. 뭐 하도록 하는 겁니까? count 세는 거죠. 뭐를 세는 거야? 3분을 세도록 요구받았을 때지. 어디서? In their heads니까 그들의 머리 안에서. 잘 잡히지? 종속절이니까 동사로 쓸게. 25살 먹은 애들은 were quite accurate 뭐 했다고? 꽤 정확했다라고 하는 거겠지. 94페이지. 하지만 65살 나이 든 사람들은 went over on average by 40 seconds야. Go over 어떻게 했다고 하는 거야? 넘겼다고 하는 거지. 평균 몇십 초까지 넘겼다고 하는 거야? 40초 넘겼다고 하는 거죠. 어렵지 않지? 시간이 seem to pass faster야. 동사인 것 같다라고 하는 거지.
네.
어떻게 한 것 같다라고 하는 거야? 더 빠르게 pass 지나가는 것처럼 보인다.
파스타.
지나가는 것 같았다라고 하는 거겠지? 누구한테?
늙은 사람.
늙은 그룹한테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는 어휘로 잡기 좋을 것 같으니까는 뭐 빨리 가는지 느리게 가는지 젊은 애들한테 나이 든 사람한테 가는지 이런 걸 잘 파악해. 알겠지? 누구한테 가는 거야? 더 나이 든 그룹 한 사람한테. 여기 이제 뭐 younger 이런 거 써놓는다고.
네.
맞아, 틀려? 틀려. 내용상 뭐 흐름상 이상한 거 찾으라고 할 때 저런 식으로 단어 장난칠 수 있으니까 잘 봐놔.
네.
나이 든 사람한테 더 빨리 가는 것처럼 보였다라고 하는 거겠지. 이것이 may seem meaningless 뭐일지도 몰라. 보일지도 모르는 거지. 어떻게 보이는 거야? 의미 없게 보일지 모른다고 하는 거겠지.
네.
의미 없게 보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there are a lot of benefits 뭐가 있다고?
장, 장점.
굉장히 많은 이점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겠지. 어디에 있다라고 하는 거야? To perceiving time like 65 years old니까 뭐 하는 거에 있다고 하는 거야? 뭐뭐 하는 것이잖아.
예.
Perceive 무슨 뜻이야? 인식하다 이런 뜻이지.
예.
인식하는 것에 있지. 시간을 뭐처럼?
65.
65살 나이 든 사람처럼 인식하는 것에 굉장히 많은 뭐가 있다고 하는 거야? Benefits 이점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겠지. 잘 보이지? 전치사 to야. 그래서 ing 썼고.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if you have been working 만약 네가 뭐 하면 뭔가 일을 하고 있으면 하는 거겠지. Working on a project 어떤 프로젝트 일을 하고 있다라는 거겠지. 몇 시간 동안? 8시간 동안 하는 거겠지.
예.
8시간 어떤 프로젝트를 계속해서 하고 있다면 but it only feels like 6 하지만 그것은 only feels like 6. 이게 무슨 뜻이게?
6시간처럼 느껴지는.
그치. 그것이 어떻게 느껴진다고 하는 거야?
단지 6시간.
그치. 6시간. 여기는 6는 시간을 말하는 거야. 6시간처럼 느껴진다라고 하는 거겠지.
예.
그러면 if 절에서 여기서 끝나는 거야. 봐. 네가 8시간 동안 프로젝트를 하고 있어. 하지만 그것이 뭐처럼 느껴져? 6시간처럼 느껴진다. if 면에서 여기서 끝나는 겁니다. 면 you will have more energy. 너는 뭐 할 거라고? 가질 거라고 하는 거지. 더 많은 뭐를? 에너지를. 뭐 하랴? To keep going이니까. 계속? go니까 할이지. 갈 하는 거잖아. keep ing 하면 동사를 계속하다잖아. 그치? 계속해서 할 더 많은 에너지 네가 가질 거라고 하는 거지. 이해되지? 무슨 말인지.
예.
어휘 장난칠 수 있으니까 덜 잘 봐놔. 알겠지? more인지 less인지 이런 것도 보고. If you have been running for 20 minutes. 네가 만약에 달리고 있다라고 하는 거겠지.
예.
20분 동안 달리고 있는 중이라면. 그리고 you perceive, 네가 인식해. 그거를 뭘로?
13.
그치. 13분인 것으로 인식을 하는 거겠지. 13분인 것으로 네가 인식을 한다. 면 여기서 끝나는 거지. You be more likely to, be likely to 한 무슨 뜻이라고?
뭐다.
그치. 동사일 것 같다라고 하는 거지. 좀 더 뭐일 것 같다라고 하는 거야, 네가?
가지.
가질 것 같다라고 하는 거겠지. 7 more minutes of energy니까 7분 이상의 에너지를 좀 더 가질 것 같다, 가질 것처럼 보인다.
7분 에너지.
이런 뉘앙스를 쓰는 거겠지.
네.
뭐지? less likely가 아니야. 알겠죠? 더 많이 가질 것 같다라고 하는 거겠지. 왜? 20분짜리인데 13분처럼 느끼면 뭐가 남는 거야? 7분 더 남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겠지. 이해됩니까?
예.
One of the greatest benefits of getting older야. 이만큼이 주어죠. is 나오니까. 뭐뭐 중에 하나지, 뭐 중에 하나야? 가장 이익을 말하는 거지? 뭐 하는 거에 이익을 말하는 거야? Getting older 니까.
늙는 거예요.
그치, 늙어가는 것을 말하는 거겠지? 늙어가는 것의 가장 큰 이점 중에 one, 하나, 단수 복수?
한,
단수니까 is 썼지? 그게 뭐라고 하는 거야? The cooling of passion이야. 열정을 어떻게 하는 거야?
차갑게,
그치, 차갑게 식히는 걸 말을 하는 거겠지? 열정을 약간 냉정한 형태로 만드는 거야. 냉정한 건 좀 나쁘고 좀 이렇게 냉소적인 건 더 나쁜데 차갑게 만드는 거야. 자기가 객관적으로 뭔가 볼 수 있게.
차분하게.
차분하게. 어, 좋다. 어이, 좋았어. Not rushing to quick action이야. 뭐 하는 거야? 설명하는 거지. Rush to. 서두르거나 달려들지 않는 거지. 어디에 달려들지 않는 거야? Quick action. 빠른 행동으로 서두르거나 달려들지 않는 것을 말을 하는 거겠지.
빠르게.
그래서 cooling of passion을 그렇게 표현했지. 그래서 if you 네가 뭐 하면 want to 사용하길 원해 네 에너지를 뭐 하기 위해서? To work longer. 더 오랫동안 일하기 위해서 네 에너지를 사용하길 원하면 just change 동사부터 나왔지? 그럼 얘는 뭐겠어? 명령문이지. 뭐 하라고? 바꿔라 라고 하는 거지. 너의 뭐를? 인식이지. 뭐의 인식을 말합니까? How long you have been working.
그치, 의문사, 주어, 동사니까 네가 얼마나 오랫동안 일을 해왔는지에 대한 뭐를 인식을 바꾸라고 하는 거겠지. 이해됩니까?
네.
끊고 글 삽입이나.